아주 늦은 밤 아버지가 아이를 품에 안고 달려요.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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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아이는 겁에 질려 자꾸 마왕이 보인다고 해요. 마왕은 재미있게 놀자며 아이를 죽음으로 유인하죠. 아버지는 두려워하는 아이를 달래며 숨가쁘게 말을 달립니다. 하지만 집에 도착했을 때 아이는 이미 싸늘하게 죽어 있었죠. 슈베르트 가곡 마왕은 대문호 괴테의 시에 곡을 붙인 작품이에요. 슈베르트는 괴테의 이 시에 너무 감명을 받은 나머지 한동안 꼼짝도 하지 않다가 단숨에 미친 듯이 곡을 써내려갔다고 해요. 작곡에 너무 열중한 나머지 친구들이 바로 옆에서 인사하는데도 모를 정도였죠. 슈베르트의 마왕에서는 성악가 한 명이 모든 역할을 하며 노래를 불러요. 그리고 빠른 피아노 연주는 말발굽 소리와 아이의 두려운 마음 등을 생생하게 표현했답니다. 오늘 슬기로운 음악놀이는 가곡의 왕 슈베르트 마왕의 한 장면을 만들어보며 곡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럼 우리 함께 만들기를 해볼까요? 멋진 말을 만들어요. 구멍을 뚫을 수 있는 펀치도 필요해요. 말발굽 리듬 연주 교구를 모두 뜯어주세요. 몸통, 그리고 다리. 그 다음 반으로 접어 풀을 칠해주세요. 다리도 만들어요. 짠! 몸통과 다리도 완성! 말의 몸통에 펀치로 모양 가까이 구멍을 뚫어야 해요. 다리에도 구멍을 뚫고 조립 단추로 다리의 모양을 보며 알맞게 다리를 고정해주세요. 아이를 안고 있는 아빠도 양면 테이프로 고정! 다그닥 다그닥 멋진 소리가 나려면 하드 막대를 말의 발굽에 붙여야 해요. 양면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힘차게 말이 달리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 하드 막대와 말발굽 부분에 투명 테이프로 고정해주면 더 좋겠죠? 우와, 말발굽 리듬 연주 교구 완성! 비가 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만든 말로 힘차게 달려볼까요? 포르테, 포르테!
알레그로 빨리 빨리 빠르게 빠르게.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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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알레그로 빨리 빨리.